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장동혁입니다. 먼저 우리 지역의 소중한 역사적 가치를 재발견하고 이를 통해 지역 발전의 새로운 동력을 모색하고자 마련된 오늘의 의정 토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오늘의 토론회를 준비해 주신 편삼범 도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 소중한 제안의 말씀을 들려주실 발제자 그리고 토론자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보령은 대한민국 근대기 통상과 선교의 중심지로서 역사적 그리고 지리적으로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토론회를 통해서 그 가치를 되새기는 중요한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국회 차원에서 아낌없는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뜻깊은 토론회의 개최를 축하드리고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